안녕하세요. 한다아린의 굿 티처입니다. 오늘은 일 학기 학부모 상담 팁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이들하고 이제 신학기가 되어서 만난 지 한 이십 일 정도 지났어요. 어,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일 학기 학부모 상담을 진행을 하거나 아니면 앞으로 진행할 계획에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거기 상담 필요한 간단한 팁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전 상담 일지를 작성을 하셔야 되세요. 그 아마 상담 일지 틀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원마다 틀이 다 달라요. 제가 쓰는 틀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면요. 저희는 교사란과 학부모란이 이렇게 반으로 나눠져 있어요. 그리고 거기 틀에는 기본 생활 습관, 그 다음에는 오 개 영역에 대해서 적는데요. 신체 건강 영역, 의사소통, 사회관계, 자연탐구, 그리고 예술 경험. 이렇게 오 개 영역에 대해서 적고요. 맨 마지막 아래 칸에는 부모님이 궁금하신 사항을 미리 적어 놓거나 그리고 교사가 부모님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을, 어, 적어 놓기도 합니다. 그렇게 되어서 이제 사전 상담 일지 틀이 작성이 되면 솔직히 그 부모님이 만약에 방문 상담으로 오실 경우에는 부모님 눈을 보고 경청을 하느라 그 상담 일지에 적어놓은 깨알 같은 글씨를 볼 틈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교사가 미리 인지하고 들어가는 게 제일 좋지만 조금 잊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조그마한 포스트잇에 그 포인트 되는 내용, 이 말은 내가 부모님께 꼭 해야 되겠다 하는 내용이 있다면 그 내용을 간단히 단어로 한 네 개나 다섯 개 정도만 포스트잇에 딱딱 적어 놓으세요. 그 상태에서 상담일지 서류 앞에 붙인 다음에, 어, 부모님을 만나면 되겠습니다. 네, 두 번째, 부모님이 방문 상담을 하실 경우에는, 어, 아까 이야기 드렸듯이 포스트잇을 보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교사가 아무런 자료도 없이 이제 부모님을 대화할 때랑 교사가 보지 않더라도 준비된 자료를 가지고 부모님을 만날 때 부모님의 입장에서는 아, 선생님이 뭔가를 준비해 오셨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기 때문에 반드시 어떤 작성된 서류를 보지 않더라도 꼭 가지고 가서 아래 놓고 이야기를 나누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아마 이게 제일 궁금하실 거예요. 상담 진행 과정이 제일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요, 일 학기 상담이 저희 원 같은 경우에는 한 삼월 거의 말에 이루어지고 있어요. 근데 솔직히 아이들하고 만난 시간 일수로 계산하면 한 십오 일 조금 넘어서 십오 일, 이십 일 사이에 상담을 하게 되는데요.
어, 이렇게 짧은 시간 동안 한 아이를 판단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 조금 섣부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어, 굉장히 사람은 계속 변하잖아요. 그리고 그 맥락적인 상황에서 볼 때도 그 한두 가지 상황으로 그 아이를 절대 판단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저희 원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일 학기 상담에서 경청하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이 오시면 어, 그냥 이야기 드려요. 어, 어머니, 오늘은 제가 우리, 어, 우리 주연이랑 지낸 지 어, 한 이십 일 정도밖에 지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우리 주연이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를 하는 것보다는 부모님이, 어머님이 이야기해 주시는 것을 조금 듣는 시간으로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먼저 이야기를 하고 시작을 하면 어머님이 술술술술술술 이야기를 하세요. 대부분은. 대부분은 이야기를 하시는데, 음, 몇몇 부모님들인 경우에는 이야기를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앉아 계신 경우도 있어요. 그랬을 경우에는 교사가 먼저, 아, 어머니, 오늘 뭐, 아, 어머니, 그 우리 주연이가 유치원에서 요즘에 어떻다고 하던가요? 요즘에 유치원 생활 어떻다고 혹시 이야기하던가요? 교사가 먼저 운을 띄우세요. 그러면 어머니께서 먼저 이야기를 해주세요. 아, 유치원에서 이렇게 지낸다고 하더라고요 하면서 막 얘기를 하세요. 그러면 교사는 이때 어떻게 해야 된다? 경청하시면 되시는 거예요. 네, 경청을 하시면 되시고, 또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다가 부모님이 이야기를 안 하거나 어, 뭐 궁금한 것도 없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랬을 때는 교사가 먼저 아이가 원에서 어떻게 생활하는지 관찰한 것을 토대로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중요한 거, 이때 중요한 거는 그 아이에 대해, 대한 에피소드를 한 가지나 두 가지는 반드시 어, 언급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에피소드를 적어서 가거나 뭐 이러지는 않고요. 저는 이제 부모님하고 이야기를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 에피소드나 상황이 떠올라서 이야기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초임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긴장하고 그렇게 하면 어, 그런 상황이 생각이 안 날 수가 있어요. 그랬을 때는 살짝 포스트잇에 어떤 상황인지 알 수 있는 포인트 단어를 적는다거나 그렇게 해서 가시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에피소드를 짚어주고 안 짚어주느냐는 어, 어머님이 우리 아이에 대해서 선생님이 되게 관심을 갖고 잘 관찰을 하고 있구나 이런 거를 느끼게 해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반드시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아이의 습관, 그리고 특징, 그리고 만약에 칠 세나 육 세라면 뭔가 잡잖아요. 그 잡는 방법을 어떻게 잡는지 이렇게 세세한 부분을 언급해 주신다면 부모님이 조금 더 아마 신뢰 형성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네 번째는 제가 마지막쯤에 거의 물어보는 건데요. 부모님께서 걱정되시는 거, 우리 주연이에 대해서 뭐 걱정하시는 사항 있으세요? 궁금하신 사항 더 있으세요? 이렇게 물어보세요. 그러면 부모님이 뭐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실 거예요. 그때 만약에 정리정돈을 하지 않는 게 걱정이에요 라고 부모님이 이야기하셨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선생님? 이렇게 저한테 물어봤어요. 그러면 이때 제가 바로 답을 주기보다는 어머니께, 아, 그러세요, 어머니. 근데 그러면 그때 어머니는 어떻게 하세요? 어떻게 말하세요? 이렇게 물어보고 어머니가 어, 이렇게 했다고 얘기해요. 그러면 제가 다시 한 번 더 물어봐요. 어머니 그거 외에 또 어떤 방법 해보셨어요? 물어보고 나서 그 다음에 유치원 생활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시면 되세요.
정리정돈.
정리이 만약에 잘 안 된다면 이제 유치원에서는 어, 유치원에서는 열심히 잘하고 있는데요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원에서도 열심히 안 하고 있다면 어, 아, 그렇군요, 어머니. 유치원에서도 아, 정리를 하긴 하지만 조금은 힘들어하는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아, 어머니, 그럼 어머님이 이러이런 방법 해보셨는데 저는 뭐 이러이런 방법을 해보려고 하는데 어떠세요? 어머니께 한번 여쭤보세요. 물어보세요. 그래서 어머님이, 어머님의 동의를 얻으신 다음 선생님께서, 아, 어머니 그러면 제가 한번 누가 정리를 잘할 수 있도록 칭찬하고 뿌듯해하는 그런 감정을 느낄 수 있도록 제가 한번 이제부터 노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면 되세요. 네, 그 다음에 음, 마지막으로 상담이 끝나고 나면 상담 일지를 작성을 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칸에 굉장히 세세한 내용까지 다 적는 편이에요. 이게 그냥 서류로만 생각하시지 마시고 선생님들이 이 학기 상담 때 굉장한 도움이 되거든요. 이 학기 상담 때 연계가 돼요. 어머님 일 학기 때는 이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면서 걱정하셨는데 이 학기가 됐더니 이 아이가 이렇게 됐더라. 이런 식으로 연계가 되기 때문에 상세하게 작성하는 거는 선생님들에게도 굉장히 좋은 일이에요. 그래서 그날 꼭 잊어버리기 전에 작성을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음, 마지막으로 이제 상담 일지까지 다 작성하셨죠. 그렇다고 완전히 끝난 게 아니에요. 어, 부모님이 만약에 걱정하시는 부분이 조금 있으셨던 부모님이 계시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교사가 미리 체크를 해놓으세요. 그런 친구인 경우에는. 그런 다음 상담이 지난 한 삼, 사 일 후에 어머니께 다시 연락을 드려서 어, 어머니, 어, 오늘 누구누구가 이렇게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요. 어머님이 정리에 대해서 걱정을 하고 있고 교사와 정리에 대해서 행동 수정을 위해서 노력하기로 했다면 교사가 관찰도 열심히 하고 본 다음 한 삼, 사 일 후에 어머님이 걱정하셨던 내용에 대해서 어떻게 변화가 되고 있는지, 교사는 어떤 반응을 아이에게 해줬고 아이한테서 또 어떤 반응이 왔는지 그거에 대해서 전화로 부모님께 알려주신다면 부모님이 조금 더 감사한 마음을 저희한테 갖고요. 아, 그리고 좀 더 만족하고 교사에 대한 신뢰도가 상승하게 됩니다. 그래서 삼 일 후에, 삼, 사 일 후에 연락을 한번 드리고, 그래도 만약에 이 아이가 지금 변화가 조금 더 기다려야 된다, 조금 더 시간이 걸린다, 이렇게 판단이 되는 경우에는요, 저는 텀을 둬요. 삼, 사 일 후에 만약에 연락을 드렸다면 그 다음에 조금 더 길게 시간을 갖고 한 일주일 뒤, 십 일 뒤 이런 식으로 어, 연락을 조금 더 그 하는 기간을 조금 더 늘려가면서 폭을 늘려가면서 연락을 주시고 아이가 변화되는 과정에 대해서 부모님께 알려주시고, 그리고 반드시 마지막에는 어머니 오늘 우리 주연이한테 어, 제, 저 선생님이 연락 왔었다고 꼭 전해주세요. 요즘에 정리를 너무 열심히 해서 선생님이 칭찬 많이 하더라고, 이렇게 꼭 전해주세요. 저는 이렇게 얘기해요. 아이한테도 선생님이 집에 전화 왔는데 내 행동에 대해서 지금 바른 행동으로 수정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선생님이 알고 있고 우리 엄마도 느끼고 있고 알고 있고 나한테 칭찬을 해주시는구나, 이렇게 느낄 수 있도록 저는 반드시 그 말을 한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일 학기 학부모 상담 팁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laughs> 네, 지금 좀 초임 선생님, 신입 선생님들은 많이 떨리실 수도 있는데요. 제가 이야기해 드린 내용을 잘 기억하셨다가 상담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뿌이!